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쉐보레 임팔라 2.5 차량입니다. 2017년식이고요. 86,000km 뛴 차량입니다. 미국에서는 관공서 차량, 경찰차 차량으로도 많이 쓰였던 차량이니까요. 쉐보레가 엄청 탄탄하고 그만큼 안전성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차량이라서 경찰차로 쓰였겠죠? 고급 세단으로 알려진 차량입니다. 내부를 한번 보실게요. 차 상태가 쾌적합니다. 대시보드 커버에 흠집이나 이런 거 없고요. 선루프도 있는 차량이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잘 작동하고 있고요. 여자들 때 느끼는 거지만 그랜저나 이런 차량보다 문짝이 더 두꺼운 것 같아요. 쉐보레는 튼튼한 차로는 유명하죠. 레이나 모닝보다 스파크 찾으신 분들도 있는 것처럼. 그리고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버튼으로 시동 켜는 거고 엔진 미션 오일을 6개월 전에 교체해 놓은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지금 시트 상태가 엄청 양호한 상태이고요. 투톤으로 검정색의 베이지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한번 볼게요. 뒷좌석이 엄청 넓어요. 길이가 그랜저나 K7보다 더 길게 나왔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체감을 해보려고 뒷자리로 왔는데 확실히 체감이 돼요. 그냥 딱 탔을 때 아, 얘가 뒷자리가 엄청 더 넓다. 엉뜨 키는 거, 여기에 컵홀더 잘 작동합니다. 뒷자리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뭐 카시트 눌림이나 이런 거 안 보이네요. 트렁크 진짜 넓다. 와, 순정 매트 보관하고 계시네요. 밑에 스페어 타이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깊이가 진짜 넓어요. 캠핑 짐도 다 실을 수 있을 정도야. 세단이 어떻게 이렇게 트렁크가 넓을 수 있지? 뒷면도 깨끗합니다. 임팔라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